장민호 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장민호님의 행복한 순간을 더욱 빛나게 해준 특별한 사람들을 만나봅니다. 오랜 시간 함께한 친구들이 한자리에 모여 축하와 감동을 전한 뜻깊은 결혼식. 웃음과 감동이 넘쳤던 그날의 따뜻한 이야기, 지금 바로 함께 하시죠. 장민호의 결혼식, 친구들과 함께한 감동의 순간. 우정과 축복이 가득한 특별한 날. 장민호의 결혼식은 단순한 예식이 아니라 그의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하는 의미 깊은 자리였습니다. 오랜 시간 함께하며 기쁨과 슬픔을 나눈 친구들과 동료들이 한자리에 모여 신랑 신부를 진심으로 축복하는 따뜻한 순간이었습니다. 소중한 친구들의 참석, 더욱 빛난 결혼식? 이른 아침부터 장민호의 가까운 친구들과 연예계 동료들이 결혼식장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손에는 축하의 꽃다발과 진심 어린 메시지가 담긴 카드가 들려 있었고 얼굴에는 기쁨이 가득했습니다. 서울의 아름다운 호텔에서 열린 이 결혼식은 우아하면서도 아늑한 분위기로 꾸며져 참석한 모든 이들에게 편안함을 선사했습니다. 특히 이날 결혼식에는 가수, 배우, 엠씨, 음악 프로듀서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 중인 유명 인사들이 참석하여 눈길을 끌었습니다. 그들은 단순한 하객이 아니라 장민호의 오랜 동료이자 인생을 함께 걸어온 진정한 친구들이었습니다. 웃음과 감동이 넘친 우정의 순간. 결혼식이 진행되는 동안 친구들은 자연스럽게 과거의 추억을 떠올렸습니다. 한 친구는 장민호와 함께 무명 시절을 보냈던 일화를 들려주며 그때의 힘들었던 순간들이 지금의 행복한 순간으로 이어졌다는 사실에 깊은 감동을 느꼈습니다. 또 다른 친구는 장민호가 데뷔 초부터 얼마나 성실하게 노력해왔는지를 회상하며 그가 이제는 무대 위의 가수로서뿐만 아니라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도 멋진 출발을 하게 되었다는 사실을 축하했습니다. 친구들은 서로를 바라보며 미소를 짓기도 하고 때로는 눈시울을 붉히기도 하며 그가 걸어온 길을 함께 기뻐했습니다. 신랑의 진심 어린 감사 인사. 결혼식 후반부, 장민호는 마이크를 들고 직접 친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그는 여러분이 없었다면 오늘 이 자리까지 올 수 없었을 것입니다. 제 삶의 소중한 부분을 함께해준 모든 친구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라며 감격스러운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특히 그는 결혼식을 위해 바쁜 일정 속에서도 참석해준 친구들에게 고마움을 전하며 오늘 함께한 순간들이 우리 우정의 또 다른 아름다운 추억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에 친구들은 큰 박수를 보내며 다시 한번 진심 어린 축하를 건넸습니다. 기념사진과 함께한 잊지 못할 순간. 결혼식의 마지막, 친구들은 신랑 신부와 함께 기념사진을 찍으며 특별한 날을 영원히 기억하기로 했습니다. 사진 촬영이 진행되는 동안 장난스럽게 포즈를 취하며 웃음꽃이 피었고 분위기는 더욱 화기애애해졌습니다.
우정과 사랑이 가득한 새로운 출발. 장민호의 결혼식은 단순한 의식이 아닌 지난날을 돌아보고 새로운 인생을 축복하는 소중한 자리였습니다. 친구들의 따뜻한 축복과 응원은 그가 행복하고 의미 있는 결혼 생활을 시작하는 데 큰 힘이 되었습니다. 또한 이날을 통해 장민호는 단순한 인기 스타가 아니라 진실한 우정을 소중히 여기는 따뜻한 사람이었음을 다시금 증명했습니다. 변함없는 친구들의 지지와 가족, 팬들의 사랑 속에서 그는 더욱 빛나는 미래를 향해 나아갈 것입니다. 행복과 감동이 가득했던 결혼식.
여러분, 오늘도 장민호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더 많은 팬들과 함께 나눌 수 있도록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장민호의 멋진 활동을 앞으로도 함께 응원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